예, 외교부의 조현 차관님.
네.
네, 제가 지난번 남북경협특위 회의에서 기재부 차관님한테 일본의 그 미쓰비시 유에프제이 파이낸셜 그룹이 대북제재 위반 관련해가지고 어, 미 금융, 금융당국 수사를 받고 있다는 보도에 대해서 진위 여부와 사실관계 확인을 하셨는지 여쭤봤더니 기재부 차관님 답변이 이 내용은 외교부가 법, 뭐 범정부적으로 티에프를 구성해서 처리하고 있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오늘 외교부가 오셨으니까 제가 여쭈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진위 여부 파악하시고 어떤 사실관계에 대한 파악, 대처 방안 같은 것들 마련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지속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어, 우리 은행이나 우리 금융권에서도 어, 선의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재경, 우리 재경부와 협의를 해가지고 어, 안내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 여쭙고 싶은 건요. 그러면 일본의 미쓰비시 유에프제이 파이낸셜 그룹이 선의의 피해자인가요? 대북 제재를 푼 게 아닌데.
아니, 제가 말씀드린 건 우리나라 기업이나 우리나라 은행.
아니, 그러니까 일본의 상황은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일본이 이게 지금 이 회사가 자산 규모가 적은 회사가 아니잖아요.
네.
또 미국과 일본의 관계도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일본 기업한테 미국이 이런 식으로 금융조사를 한다는 건 말씀하신 대로 무-, 큰 결격 사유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정치적인 또는 외교적인 문제 때문에 선의의 피해를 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파악하고 계시냐고요.
네.
정말 대북제재 위반한 겁니까?
지금 미국에서 어, 조사를 하고 있다고 파악을 했고, 그 조사 내용에 대해서는 미측과 어, 미측에 대해 에, 그 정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정확한 것을 파악하고 입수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네. 언제 정도 이 수사가 완료된다고 혹시 그거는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지금 미국 측에서 우리에게 에, 상황이 에, 충분히 진행이 되면은 알려주겠다 하는 정도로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진위 여부 파악은 외교부 담당 업무가 맞습니까?
아, 한미 간의 공조 차원에서 다루어지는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제가 다음에 또 한번 외교부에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네.